양자분석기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자분석기 보급형 모델들은 천구백구십팔 년경 독일에서 보급형으로 개발되었으며 당시 가격은 일만 달러 정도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위 그림은 처음 버전인 일 점 칠, 육 버전으로 리포트 수가 열여덟 개 정도가 제공되었으며 양자파동 치료기의 독일 버전에서 개발되었으며 세계적으로 양자파동 진단기는 러시아 버전, 북미 버전, 독일 버전이 있었다. 이후 한국에도 퀀텀파파, 바이오매틱, 스키오라는 제품으로 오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까지 판매가 되었지만 현재까지도 의료기기로 승인을 받지 못하면서 판매가 저지되었으며 이후에 독일의 보급형 장비가 중국에 의해 카피가 되면서 현재 다양하게 저렴한 가격으로 인터넷에 판매 중이다. 보급형 제품들은 진단의 영역에서 약 사백여 개의 코드로 서른아홉 개의 리포트로 남녀 소아 포함 약 쉰네 개의 리포트를 제공한다. 지금은 사백여 가지 코드를 제공하지만 초창기 백칠십여 개의 일 점 칠, 육 버전에서 일 점 구, 팔 버전 이 점 사, 이 버전 이 점 칠, 육 버전 이 점 구, 팔 버전 삼 점 육, 영 버전 삼 점 칠, 육 버전 삼 점 구, 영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그래픽이 업그레이드 되었다. 이후 사 점 육, 영 버전은 이천십칠 년 사 점 칠, 영 버전은 이천십구 년 사 점 팔, 영 버전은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되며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사 점 팔, 영 버전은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그래픽 회사 어도비의 무료 파일 지원을 마이크로소프트에 중단하면서 두 번 더 업그레이드 되었다. 사 점 육, 영 버전부터는 프로그램 업그레이드와 백업 복원 기능이 제공되며 그 이전 버전은 프로그램 업그레이드와 백업이 안 된다. 이천이십 년 이전에만 해도 프로그램 설치가 간단했지만 윈도우가 칠, 십, 십일, 십이로 계속 업그레이드되면서 설치가 매우 힘들어졌으며 나도 모르게 윈도우가 업그레이드되면서 자동으로 설치된 안티바이러스 프로그램으로 인해 파일이 삭제되거나 설치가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다. 위에 큰 모델은 삼 점 육, 영 버전 시절인 이천십 년경의 구형 장비이며 큐엠알 구백십팔이라는 제품도 이천십이 년 초창기에 고급형으로 매우 비싼 가격에 판매가 되었는데 제품 모양이 에어로 타입이라 고급스럽게 포장되었지만 프로그램 내용은 모두 똑같은데 모르고 더 정확하고 좋은 제품으로 홍보가 되었다. 이 당시에 장비가 크고 예쁘다고 더 비싸게 판매가 되는 걸 지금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으며 실제로 지금도 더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러니한 일이 비일비재하다. 이 제품은 초창기부터 계속 판매되고 있고 계속 버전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으며 그야말로 스테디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인데 바디 자체가 워낙 많이 판매가 되어서인지 가격이 저렴하다. 이 제품은 이천십사 년경에 출시된 제품으로 암호키 유에스비를 보면 회색으로 구형 장비이며 기존의 바디보다 조금 예쁘다는 이유로 그 당시 이 장비로 구매하고 싶다고 많은 사람들이 요구했던 장비이다.
이천십칠 년경에 드디어 터치 방식의 제품이 등장하는데 손잡이를 잡지 않고 측정을 진행할 수 있는 장비로 당시에 획기적인 모델이었으며 대세는 터치 방식으로 넘어가는 듯했으며 사 점 육 영 버전, 사 점 칠 영 버전을 구현했다. 당시 이 장비를 적극 수입하여 판매를 진행했는데 구매자들의 반응이 좋았지만 이 장비를 삼 개월 동안 판매를 진행하면서 치명적인 단점이 발견되었다. 이 장비는 손을 대는 부분에 미세 유리 센서가 있는데 조금의 충격에도 파손이 잘 되며 중요한 것은 파손된 유리 센서의 수리가 불가능했고 다시 구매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되었다. 이 모델도 가장 최신에 나온 터치 방식의 장비로 십 세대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다. 사실 삼 세대, 오 세대, 십 세대, 이십 세대 이런 것은 따로 없으며 삼 점 육 영 버전이 출시될 때 삼 세대라는 말을 쓰면서 새로운 제품이 나올 때마다 이에서 삼 세대씩 추가하여 판매를 하는 것뿐이다. 이 제품은 이천십구 년경 사 점 칠 영 버전으로 잠시 출시되었지만 인기를 얻지 못한 제품이다. 이 제품은 진단과 치료가 같이 되는 장비로서 출시될 때 히트가 예상되었지만 치료 기능이 양자파동 치료가 아닌 그냥 일반 저주파 치료여서 수입 중단 및 판매 중지를 했다. 이 제품은 사 점 팔 영 버전에 처음 출시될 때 제품이며 주파수 치료기의 모델이 남았는지 양자 분석기로 이름을 바꿔서 출시가 되고 있다. 사 점 팔 영 버전의 최신 바디 제품이며 내장된 디지털 보드 역시 구형이 아닌 최신형이다. 초창기 중국의 보따리상에 의해 암호키와 손잡이 메인보드를 수입하여 알루미늄 박스를 주문하여 제조를 해서 높은 가격에 판매가 되었지만 지금은 저렴한 가격에 최신 버전을 구매할 수 있다. 문제는 어떤 제품이 최신 제품이냐 하는 것인데 양자측정기는 제품의 모양과 크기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며 제공되어지는 프로그램이 얼마나 최신 버전인지를 판단해야 한다. 모양이나 가격이 싸다고 오 년 전, 십 년 전 모델을 구입하여 쓰지도 못하고 폐기하는 경우가 많으며 양자기는 적어도 구입하면 십 년 이상 사용이 가능한데 윈도우의 업그레이드와 기타 손잡이 단선 설치, 암호키, 백업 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하겠다.